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일월 십삼일은 우리 선조들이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 도착해 미국 이민을 시작한 지 백이십 주년이 되는 기념비적인 날입니다. 한인들의 미국 이민 백이십 주년 열여덟 번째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성명을 발표했고 페어팩스 카운티가 오늘을 한인의 날로 선포하는 등 각종 기념 행사를 갖고 미국의 정치, 경제, 사회, 교육, 과학, 문화 등에 기여한 한인들에게 찬사를 보냈습니다. 안혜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백이십 년 전 백두 명으로 시작된 한인들의 미국 이민은 이제 이백오십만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선조 백두 명이 하와이 사탕수수 농장에 도착해 미국 이민을 시작한 지 백이십 주년을 맞아 미 전역에서 기념행사를 갖고 한인들의 기여와 공헌, 업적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마크 김 상무부 부차관보가 대독한 성명에서 한인들이 백이십 년 전에 시작한 미국 이민으로 미국에 지대한 업적을 남기고 있다고 찬사를 보내며 우수한 한인들, 한국과 함께 앞으로도 동맹으로서 함께 가자고 요청했습니다. 코리안 커뮤니티 센터에서는 페어팩스 카운티가 오늘을 미주 한인의 날로 선포하고 한인들의 기여와 공헌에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제프 맥케이 페어팩스 카운티 supervisor 의장은 한국인들은 다양성을 중시하는 페어팩스 카운티에서 경제와 교육, 과학, 문화 등 다방면에서 특출한 기여를 하고 있어 백만 주민들을 대표해 일월 십삼일을 페어팩스 카운티의 한인의 날로 선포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한국 정부를 대표한 권세중 워싱턴 총영사는 우리 선조들이 미국 이민을 시작한 지 백이십 년을 맞아 가는 곳마다 한인들의 우수성과 공헌의 경의를 표하고 있어 뿌듯한 마음으로 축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를 공동 주관한 워싱턴 지구 한인연합회의 스티브 리 회장은 페어팩스 카운티는 인구가 백만 명을 넘는 대형 카운티인데 그곳에서 한인들이 차지하는 비중과 역할은 지대하다는 점을 카운티 정부와 주민들이 인정하는 것이어서 자부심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연방 차원에선 백악관에서 한인 공직자들이 삼십여 명이나 참여한 가운데 브리핑을 갖고 한국 이민사와 한인들의 기여를 상기시켰습니다. 미 전역에서는 주정부, 카운티 정부별로 미주 한인의 날로 선포해 한인 이민자들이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공헌한 업적에 찬사를 보내고 경의를 표시하는 지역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안혜련입니다.